A는 내 메뉴까지 골라주는 상사, B는 혼자 빨리 먹어버리는 상사.
저는 B를 선택하겠습니다. 직장인들 낙이 맛있는 점심 먹고 그렇게 하는 게 낙이잖아요. 제 메뉴를 맘대로 고르면 너무 짜증날 것 같아가지고.
선호하시는 점심.
돈가스가 종류가 되게 다양하잖아요. 어떤 돈가스를 먹어도 질리지 않고 먹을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어요.
B가 나은 것 같아요. 예, 저도 사실 빨리 먹는 편이라 먼저 일어나세요. <laughs> 아, 메뉴를 통일을 하나요? 왜 선을 넘죠? <laughs>
기억에 남는 상사분.
점심에 순댓국을 사주시면서 소주 두 병을 까시는 분이 계신데 술 같이 마실 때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, 하지만 제가 안 마실 때 앉아있는 건 좀 힘듭니다. <laughs>
제 메뉴까지 골라주는 상사가 아무래도 저 먹는 걸 기다리시는 게 너무 부담스러워요.
기억에 남는 상사분.
저 인수인계해주고 떠난 상사가 아직까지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. 왜 이렇게 날 예뻐해주지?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사랑이 많은 분이어서 아직까지도 좋아하는 갑자기 <laughs> 고백을.
A 모든 메뉴를 다 잘 먹기 때문에 남이 골라주는 걸 더 편하게 생각합니다.
선호하지 않는.
독단적인 상사 스타일을 싫어하긴 합니다. 맨날 제육 먹으러 가자, 그 다음날도 제육 먹으러 가자 이러면은 그건 좀 힘들 것 같거든요.